나랑 룸메가 월 백 투룸에 살기로 하고 내 방이 조금 더 커서 내가 십만 원을 더 내기로 했어.
응.
그럼 내 계산은 내가 오십오, 룸메가 사십오인데 룸메는 백을 반으로 나눈 다음에 십을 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육십, 본인이 사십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.
응.
어떻게 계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?
와, 이거는
와, 육십, 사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드세요. 헐.
아, 진짜 바보들이구나.
와!
내가 맞아.
내가 십만 원 더 낼게라고 하면 우리가 바로 알아들 때는 내가 너랑 같이 돈을 내는데 내가 너보다 십만 원 더 내겠다는 거야.
그래.
내가 너보다 십만 원 돈을 더 내려면 오십만 원, 오십만 원에서 오를 가지고 플러스 오, 얘 마이너스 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.
하지만 통상적으로는 십만 돈 낸다고 하면 반띵 해가지고 거기서 십만 돈 내는 게 맞지.
맞아. 어.
만약에 내 기준이 없고 백만 월세인데 내가 십만 원 더 낼게 이렇게 했다면 나는 육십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,
너무다. 그래, 맞, 어, 맞아.
네, 그거 그 말이에요.
맞아.
너보다가 없어요. 너보다가 없어.
내가 십만, 어. 여기 봐봐.
내가 십만 원 더 낼게.
내 방이, 내 방이 조금 더
아니, 아, 하지 마세요! 아니, 나한테 도움이 안 돼요, 지금 그
어차피
커서, 어.
말이. 같은 편인데 도움이 안 되는 의견이.
형은 몇 번이 바뀌는 거야 오늘도.
야, 내가 너보다 이십만 원 더 낼게가 돼야 돼.
이십, 육십, 이십. 나 이십만 원 차이인 거 지금 봤어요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. 나 아니.
그거를 육십에서 사십 빼는 게 이십 분이 걸린 사람이 어딨어?
아니, 나 옆에! 나 <laughs>